술 마시러 나는 오늘 대구로 간다. 김철진. 봉화에도 술집 있고 술 파는데 술 마시러 나는 오늘 대구로 간다. 봉화에도 사람 살고 아는 이는 있지만 친구 찾아 오늘 대구로 간다. 산천은 푸르고 햇살은 맑은데 사람들은 고가 높은 담장에 갇혀 살고 영혼은 족보의 무게에 눌려있는 땅. 고향에서도 나는 이방인. 시간도 흐름을 멈춘 침묵이 무거워. 술 한 잔 함께할 친구가 그리워. 시인 만나 술 마시러 대구로 간다. 동대구 고속터미널 근처 포장마차에서 밤새 취해 그냥 미쳐서 신명나게 달북 두드리며 헛소리 마구 토하고 싶어. 술 마시러 나는 오늘 대구로 간다.